환대는 아름다운 말입니다. 누군가를 따뜻하게 맞아들이고 함께 식탁에 앉아 그의 사정을 헤아려주는 것. 하지만 환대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환대란 나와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성격도, 말투도, 신앙의 색깔도, 심지어 삶의 배경까지 다른 사람을 나의 삶 안에 들인다는 건 때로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잘 굴러가던 소모임이 낯선 사람 하나로 인해 분위기가 어색해지고 중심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내가 왜 이 수고를 해야 하지? 이러다 나만 지치면 어쩌지? 그래서 환대는 결심만으로는 어렵습니다. 준비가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환대는 낭만이 아닙니다. 믿음의 용기이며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쉽진 않지만 분명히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